드론 전문 인력 무료 매칭 서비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가능합니다. 드론 인력이 필요하신가요? 교육부터 인재 매칭까지 한 곳에서. 드론 산업이 빠르게 성장함에 따라 현장에서 즉시 활용 가능한 드론 전문 인력에 대한 수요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막상 적합한 인재를 찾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한국드론교육센터는 그동안 수많은 드론 전문 교육을 통해 검증된 인력을 양성해왔으며, 이제는 기업과 기관이 필요로 하는 드론 인재를 직접 무료로 매칭해주는 인력 연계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. 왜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인재가 특별한가요? 본 센터는 드론 국가 자격증 1종, 2종, 3종 및 민간 자격증 보유자, 그리고 실무 경험을 갖춘 드론 조종자, 촬영자, 방제사, 코딩 지도사 등을 배출해왔습니다. 따라서 고용주 입장에서는 검증된 인력을 무상으로 추천받을 수 있고, 취업 희망자 입장에서는 실제 채용과 연결되는 기회를 제공받는 셈입니다. 매칭 서비스 이용 방법. 드론 전문 인력이 필요한 기업, 학교, 관공서, 공공기관은 한국드론교육센터 공식 채널 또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하면 간단한 매칭 상담 후 무료로 인력 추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교육기관이 직접 검증한 이력서와 자격사항을 기반으로 현장에 적합한 인재를 빠르게 연결해드립니다.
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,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.